안녕하세요. 작가와 연구가의 책상을 기술로 밝히는 팟캐스트 Tech and Writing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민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지혜입니다. 민준님, 글을 쓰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순간이 있잖아요.
네.
그 하얀 화면만 쳐다보면서 다음 문장을 고민하던 밤, 아니면 뭐 얽히고 설킨 연구 데이터를 어떻게 논리적으로 엮어야 할지 막막했던 오후 같은 거요.
아, 정말 그렇죠. 그게 혼자만의 고독한 싸움처럼 느껴질 때가 진짜 많은데요. 만약 그럴 때 내 생각의 깊이를 더해주고 막힌 길을 뚫어줄 그런 지적인 파트너가 옆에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줄 구글의 새로운 AI, 제미나이 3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AI가 글쓰기 파트너라니, 이전에 그 AI 챗봇들이랑은 뭔가 다른가 보네요?
네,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제미나이 3는 단순히 명령에 답하는 도구를 넘어섰어요.
아, 넘어섰다.
네. 스스로 생각하고 계획하는 AI 에이전트로 진화했습니다. 그 첫 번째 놀라운 특징이 바로 Deep Think 모드입니다.
Deep Think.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우리가 좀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잠시만요 하고 생각할 시간을 갖는 것처럼 AI도 즉답 대신에 더 깊은 추론 과정을 거치는 거죠.
그렇죠. 와, 그건 정말 놀랍네요. 빨리 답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걸 AI도 알게 된 거군요. 작가 입장에서는 와, 이거 마치 지치지 않는 유능한 편집자랑 브레인스토밍하는 느낌이겠어요.
맞아요.
이 플롯의 허점이 뭘까 하고 딱 던져두면 밤새 고민해서 날카로운 분석을 가져다 주는 거죠.
정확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한층 더 영리해진 맥락 이해 능력인데요. 이건 정말 눈치 빠른 베테랑 비서 같아요.
눈치 빠른 비서요. <laughs> 비유가 재밌네요.
예를 들어서 지혜님께서 쓰신 소설 1장에서 3장까지를 제미나이한테 보여주고 이 글 스타일 알죠?
네.
이 분위기 그대로 4장을 더 풍부하게 다듬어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럼 제미나이 3가 지혜님 특유의 문체, 자주 쓰는 단어, 문장 구조까지 싹 파악해서요. 전혀 이질감 없이 글을 수정하고 확장해 주는 거죠.
세상에, 그건 제 글쓰기 습관을 학습해서 거의 지혜 스타일로 글을 써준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건 정말 공동저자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겠는데요?
그렇죠. 심지어 vibe coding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이 챕터는 좀 더 건조하고 학술적인 vibe로 <laughs> 바꿔줘.
<laughs> 바이브요?
네. 이런 추상적인 느낌만 전달해도 알아서 톤을 조절해줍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그럼 이 놀라운 기능들을 실제 책이나 논문을 쓰는 현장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해요.
자, 지금부터가 이 팟캐스트의 핵심입니다. 첫째, 복잡한 논리 구조 설계입니다.
네.
지혜님, 논문의 고찰 파트가 가장 어렵다고 들었잖아요.
맞아요. 정말 여러 연구 결과를 통합하고 또 상충되는 부분을 해석해서 새로운 의미를 막 이끌어내야 하니까요.
바로 그때 Deep Think 모드를 켜고 이렇게 요청하는 겁니다.
네.
내 연구 결과 A와 B는 표면적으로 모순돼 보여. 이 두 결과를 모두 설명할 수 있는 새로운 통합 가설 세 가지를 제시하고 각각의 장단점을 분석해줘. 이렇게요.
아, 그건 마치 경험이 많은 지도 교수님이나 동료 연구원하고 깊이 있는 토론을 하는 것과 같네요.
그렇죠.
혼자서는 놓쳤을 법한 통찰을 얻을 수 있겠어요.
둘째, 참고 문헌 검증과 환각 최소화입니다. 제미나이 3는 팩트체크 정확도가 72%에 달할 정도로 <laughs>
<laughs> 72%요?
네, 거짓 정보를 만들어내는 환각 현상이 크게 줄었습니다. 그래서 논문에 인용할 자료의 신뢰성을 1차 검증하는 데 아주 유용하겠죠. 물론 최종 확인은 연구자의 몫이지만요.
그럼요. 아, 하지만 시작 단계에서 시간을 엄청나게 절약해 주겠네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꼽자면요?
아날로그 자료의 즉각적인 디지털화입니다. 서재 구석에 쌓여있던 오래된 논문이나 손으로 막 휘갈겨 쓴 연구 노트를 스마트폰으로 그냥 찍어보세요. 그리고 제미나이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
이 메모를 텍스트로 변환하고 핵심 아이디어를 정리해서 내 논문의 서론에 쓸 초안을 만들어줘.
정말 상상만 해도 짜릿하네요. 흩어져 있던 영감의 조각들이 순식간에 의미 있는 정보로 재탄생하는 거니까요.
네.
이건 정말 연구와 집필의 풍경을 완전히 바꿀 게임 체인저가 맞네요.
맞습니다. 이제 글쓰기는 더 이상 혼자 하는 고독한 작업이 아니에요. 제미나이 3는 내 생각의 빈틈을 채워주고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는 든든한 사고 파트너가 되어줄 겁니다.
듣다 보니 기대가 크면서도 한편으로는 이런 강력한 AI에 너무 의존하게 되진 않을까?
음흠.
혹은 인간 고유의 창의성이 약해지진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AI를 대신 써주는 유령 작가가 아니라 내 생각을 자극하는 똑똑한 토론 상대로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네.
AI가 내놓은 결과물을 그냥 그대로 받아쓰는 게 아니라 그걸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발전시키면서 더 나은 질문을 던지는 그 상호작용이 핵심이죠.
아, 그렇군요. 결국 AI라는 도구를 통해서 더 깊게 사유라는 건 여전히 우리 인간의 몫이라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AI와의 대화를 통해 오히려 제 생각이 더 단단해지고 날카로워질 수도 있겠어요.
바로 그겁니다. AI와의 협업은 우리 지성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 겁니다. 자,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책상 위에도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음.
만약 제미나이 3와 같은 AI가 여러분의 공동 저자가 된다면 가장 먼저 어떤 창작 혹은 연구 과제를 함께 해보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이 모든 기술의 발전 속도 속에서 결코 AI에게 넘겨줄 수 없는 작가와 연구자만의 고유한 영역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깊은 생각을 기대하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테크앤라이팅의 민준.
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